모두의 한국사 김범석입니다. 이 시간에는 조선의 3대 기록물, 조선왕조실록, 또 승정원 일기, 그리고 일성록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 밖에도 비변사 등록이라는 중요한 문서도 있지만은 일단 오늘은 조선의 3대 기록물을 한번 가지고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까요? 자, 첫 번째 조선왕조실록이 나오죠. 자, 조선왕조실록 그러면은 우리가 바로 대한민국의 건국 이전에 바로 있었던 그런 그 왕조였죠. 그래서 더더욱 시대적 또 이렇게 시간적으로 많이 그 친근감이 가는 그러한 왕조가 바로 조선왕조실록이 아니, 조선왕조가 아닌가 제가 생각합니다. 자, 조선왕조실록은 그 태조 이성계부터 철종까지 25대 왕이죠. 약 472년간의 역사를 연, 월, 일 순서에 따라서 기록한 편년체 역사서죠. 우리가 보통 역사서를 갖다 이렇게 기술할 때 이렇게 연, 월, 일 순으로 기록하는 것을 갖다가 편년체라고 그러고, 또 기전체라는 것도 있죠. 그 대표적인 책은 이제 뭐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삼국사기 보면 어떤 그 한 나라의 어떤 왕조의 계보, 그 다음에 뭐 열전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나눠서 이렇게 한 것은 이제 기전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또 각목체라는 것도 있어요. 각목체라는 것은 어떠한 주제에 대해서, 그죠? 큰 제목과 역에 대한 그 사건을 갖다가 설명하는 그러한 거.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뒤에 설명드릴 각목, 저기 그죠? 일성록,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그 각목체의 서술로 설명되는 그런 책으로 볼 수가 있겠죠. 자, 이러한 조선 왕조실록은 철종까지니까는 그 이후로 뭡니까? 정순원 철, 그다음에 고종, 순종이 있네요. 그죠? 근데 이 고종 이후에도 고종실록과 순종실록이 있는데, 이때는 안타깝게도 이제 일제 강점기에 있었던 시절이기 때문에 어떤 일제의 어떤 그 왜곡된 사실 또는 일제의 영향 압박에 의해서 서술되은 걸로 봐서 조선 왕조실록으로 편입을 안 시키고 있어요. 물론 태조부터 철종까지의 역사소설, 역소설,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 역사 이 쭉 기술하고 있지만은 우리나라의 그 특유의 그 이 뭐라 그럴까요? 그 특징, 당파죠, 당파. 뭐 동인, 서인, 소론, 노론 우리 많이 뭐 공부 역사 시험 공부하면서 많이 봤지만은 이러한 그 당권, 즉 정권을 가진 그러한 그 이 당파에서 수정을 요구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. 그래서 뭐 선조실록이라든가 뭐 숙종 이런 거, 이런 그 실록은 실제로 막 그 수정된 걸로 조선왕조실록을 만들기도 했죠. 하지만은 다행스럽게도 이러한 조선왕조실록 원본과 또 수정이 같이 있기 때문에 이 조선왕조실록의 오리지널은 존재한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은 태조부터 철종까지 약 25대를 진정한 조선 왕조실록을 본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러한 이 조선 왕조실록은 총 1893권. 이야, 엄청나죠? 888책으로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분량이 어느 정도냐면은 우리가 보통 책 읽을 때 보통 한 책 그 몇 페이지 정도, 한 300페이지 정도로 볼까요? 이러한 300페이지 책에 책이 약 한 800여 권이 된다라고 하네요. 그러니까 엄청난 분량의 실록이죠. 자, 이러한 조선 왕조 실록은 그 임금이 그 이제 이 주관하는 기관이 이제 춘추관이죠. 자, 춘추관에서 이제 임금이 이제 붕어, 즉 돌아가시게 되면은 실록청을 이제 신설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실록청을 신설해서 이제 왕이 재임 시에 있었던 여러 가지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외교, 국방, 농업, 문화, 뭐 여러 가지 전방위에 대해서의 어떤 그 이 자료들을 다 이렇게 모으고, 또 그러한 사실에 대해서 이 사관들이 열심히 적지요. 열심히. 그래서 그걸 이제 사초라고 해요. 사초. 사초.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다 모아서 쓰게 되는 것이 또 하나의 또 시정기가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사초와 시정기에 의해서 책을 만들지요. 그래서 그 단계는 처음에는 처음 만들어서 초초, 대부. 그리고 중초, 이제 여기서 뭡니까? 빠진 게 뭐 있나? 이건 좀 빼라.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. 그리고 최종적으로 자, 이 정도면은 이제 실록에 기록을 해도 된다라는 이제 총책임자의 감독하에, 그죠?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왕조 실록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. 물론 이 실록은 왕 재임시 또는 또 후이 저기 또 뭐랄까 후임 왕도 절대로 열람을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 실록을 직접 쓰는 이런 그 이 사관들이 자기의 소신대로 실록을 기록을 할 수 있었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러한 왕조 실록이 완성이 되면은 이것을 이제 그 내부를 만들어서 이 처음에는 이제 한 부 정도만 만들었어요. 그러다가 세종대왕 때 와서 춘추관을 비롯해서 충주, 전주, 성주 쪽에다가 사고를 만들어서 이 조선 왕조실록을 갖다 보관을 한 거죠. 이러다가 임진왜란 때, 그죠? 우리 경복궁 뭐 다 탔듯이 이 책도 다 불타 없어져 버린 거죠. 다행스럽게 이 전주에서 보관된 것이 하나가 보관이 되어 가지고서 정말 기가 막히게 이제 지금까지 운명을 같이 하게 된 거죠.
하다 보니까는 아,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해서 사고를 더 늘리죠. 그래서 이제 춘추관, 또 태백산, 적상산, 또 오대산, 마니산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제 나눠서 이제 보관을 하게 됩니다. 그 이후에 이제 뭐 춘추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서울대학교에 있는 규장각으로 다 이제 오게 되고, 또 일제 강점기 때는 또 일본에 또 반출도 되고 그랬죠. 자, 그런 것을 우리가 좀 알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세초라는 말이 나오죠. 세초라는 것은 씻을 세자예요. 그러니까 다시 이야기해서 처음에 원고를 썼던 것을 갖다가 다 물에 씻겨버린다. 그래가지고 흔적을 없앤다. 뭐 그 이유는 혹시나 이런 사초가 있게 옆으로 이제 어떤 누설이 되면은 이것을 기록한 사관이나 또 연루된 사람들이 화를 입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다 일이 끝나면은 세초 작업을 했다는 거죠. 또 세초를 하게 되면은 이제 이 붓글씨 썼으니까는 그 물에다가 씻기면 싹 이제 없어지죠. 그리고 또 그 한지, 그죠? 썼던 그 종이는 또 재생해서 또 사용을 했어요. 왜냐면 이 한지가 워낙에 고가품이고 또 그 뭐랄까 일반 백성들이 사용할 수 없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걸 또 재생해서 사용을 했죠. 자, 이러한 이 조선왕조실록은 1997년도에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가 됐습니다. 조선왕조실록 관련해서 많은 책도 나오고 또 만화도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죠. 그래서 우리가 조선왕조실록 한번 태조 이성계 때부터 저 마지막 순종까지 한번 우리가 순차적으로 한번 음미하는 것도 매우 역사 공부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자, 승정원 일기 한번 볼까요? 자, 승정원 그러면 이제 조선의 이제 행정 어떤 그 조직, 그죠? 분류를 하죠. 그래서 일종의 비서, 대통령 비서, 오늘날 같으면 대통령 비서실 기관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큰 문제가 없겠어요. 자, 이 승정원 일기, 승정원이라는 이 기관은 이제 그 조선 2대 왕이죠. 정종 때 이제 이 창설이 됐던 그런 기관이에요. 그래서 역시 그 날짜 순으로 기록한 최대 분량의 단일 역사 기록물이다. 최대 분량? 야, 아까 우리 그 전에 조선 왕조실록의 분량도 어마어마한데 이건 더 어마어마한 거죠. 조선 왕조실록에 실려 있는 글자 수를 갖다가 다 이렇게 헤아리면은 약 5,400만 자 정도가 기록, 필사로 돼 있는데, 이 승정원 일기는 무려 한 2억 자가 넘는, 그러니까 뭐 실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어마어마한 그런 분량이죠. 자, 이러한 이 승정원 일기는 인조 때부터 고종까지 이렇게 약 272년간의 역사를 갖다가 기록했다 그래요. 그러면 그 인조 이전은 어떻게 된 거예요? 아유, 당연히 임진왜란 때 다 소실되고 없어진 거죠. 너무 안타깝죠. 어쨌든 인조 때부터 그래도 고종까지 이 승정원 일기가 있었다는 거, 그죠? 물론 이제 승정원이 오늘날 같으면 대통령 비서기관이라 그랬죠. 그래서 그 이후로 승정원이 이제 명칭이 많이 바뀌어요. 국내부 무슨 뭐 규장각 무슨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그까지 포함이 되면은 순종까지 포함이 되면은 분량이 무려 3243책이나 된다는 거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승정원 일기는 한 달에 이제 한 책씩 이제 작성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죠. 그래서 그 어떤 그 책머리에 어떤 경연 상황, 그러니까 임금과 신하들에 대한 어떤 그 끼리 국정에 대한 뭐 그 토론, 그죠? 또 국정을 포함한 전반적인 이야기죠. 이런 상황 기록하고, 그다음에 또 권례의 동향도 기록하고, 그다음에 또 승정원의 인사관계 등을 기록을 해놨어요. 근데 이것이 이제 월 한 권의 책을 작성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업무량도 늘고, 그죠? 여러 가지 이제 방대한 자료들이 많다 보니까는 뭐 한 달에 뭐 두 권 이상씩 만드는 경우도 있었어요. 자, 이런 이 승정원 일기는 2001년도 9월에 유네스코 세계 기록 유산으로 역시 등재가 됐죠. 등재된 이유는 뭐 너무 뻔하지 않습니까요? 조선왕조실록은 임금이 볼 수가 없어요. 대신에 승정원 일기는 이제 임금이 또 그 후대 임금도 다 이렇게 열람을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러한 조선왕조실록이 승정원 일기의 1차 사료가 된다라는 점을 높이 평가를 받아서 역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. 자, 승정원 일기. 뭐 지금도 계속 해석 작업을 하고 있죠. 해독 작업을요. 이제 일성록 한번 볼까요? 자, 일성록도 상당히 중요한 조선의 3대 그 연대기죠. 연대기. 왕에 관련된 국정 전반적인 사항을 기록한 그런 책이죠. 자, 일성록은 1760년 영조 즉위 재임 36년부터 시작이 됐죠. 그래서 한일합방, 즉 순종 재임시까지 약 151년간의 국정에 대한, 국왕에 대한, 국왕이 이제 그 모든 국정 사무를 보는 것을 갖다가 기록한 그런 일기, 승정원 일기 못지않는 그러한 이제 그런 책이죠. 자, 이런 일성록은 글자 그대로 날일자, 또 돌아볼 성자죠. 나를 돌아본다, 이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. 그래서 정조가 세손 시절에, 그러니까 왕에 즉위하기 전이죠. 이때 어떤 자기 자신을 반성하는 그런 그 자료를 활용하기 위해서 일기 형식으로 작성을 했어요. 그래서 이것은 현재 국보로도 지정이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자기 일기 형식이 이제 이게 이제 그 모티브가 됐다. 그러면서 정조가 왕에 즉위하고 재임을 하면서 이제 자신의 일기로서는 이것이 너무나도 이제 그 협소가 되니까는 신하들에게 어떤 자기가 맡은 바 업무를 갖다가 잘 일기 형식으로 기록을 해서 5일마다 한 번씩 나한테 보고를 하라. 막 이렇게 해서 이때부터 어떤 일성록이 체계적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결국은 이 일성록은 어떤 개인의 일기부터 시작을 됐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정부의 공식 기록으로 발전됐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자, 이 일성록은 2011년 5월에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서 등재가 됐네요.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3대 왕에 대한 어떤 연대기, 조선왕조실록, 그리고 승정원 일기, 그리고 또 일성록이 전부 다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는 그러한 또 기쁨을, 또 영광을 우리가 또 맛보게 되는 거죠. 자, 이 일성록 국보이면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한번 우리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, 또 정조가 세손 시절 때 나를 하루에 3번을 돌아다본다, 반성한다, 그런 것도 존현각 일기죠. 그게 바로 그 모티브인데요. 존현, 그죠? 각. 그러니까 자기가 왕이 되기 전에 썼던 그 일기가 모티브가 됐다라는 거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조선 왕조실록, 또 승정원 일기, 그리고 일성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. 모두의 한국사 김범석이었습니다.